안녕하세요. 채널 이브이피입니다. 지금 제이자 교육과정을 갑자기 맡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교육, 교육과정 홍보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 과정명은 엔엑스 활용한 사출금형 설계입니다. 그 엔엑스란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어, 금형, 부품 모델링, 그 다음에 조립하는 그런 교육과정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되게 쉬운 그런 교육과정이죠. 어렵지 않았습니다. 내용 자체가. 이 교육과정을 이제 맡게 돼서 홍보차 이렇게 영상을 이제 촬영하게 되었네요. 교육기간은 팔월 이십구일부터 구월 이일까지고요. 교육시간은 총 오 일인데 월화수목금. 그래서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어, 저녁 다섯 시, 저녁은 아니죠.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총 서른여섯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시작할 수 있는 거는 여기 산에 기숙사가 있어가지고 혹시 교육을 받게 되시면은 요 기숙사로 오셔가지고, 어, 숙식을 하면서 교육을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혹시 엔엑스 투를 뭐 배우고 싶다 하셨던 분들 있으면 한번 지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교육을 하고요. 어, 즐겁게 아주 좀 쉬엄쉬엄 이해할 수 있게끔. 그래서 요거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저희 요 밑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사삼 오사공 구이일사로 전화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참고로 이 교육과정은 이제 여기 보시면 유급 휴가 훈련 교육과정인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이 컨소시엄이라는 그 사업 안에 있는 내용 그런 훈련인데요. 유급 훈련, 유급 휴가 훈련이라는 거는 이제 교육을 이제 받고 수료하게 되면 이제 그, 그, 그 교육을 받았던 그 비용 있잖아요. 그 비용을 환급해주는 그런 교육 방식입니다. 그래서 수료자에게 한해서만 교육훈련 비용을 지원한다. 그래서 최저임금 곱하기 훈련 시간에서 지원을 해주는 방, 지원을 해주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비용도 지원을 해주는 그런 교육 과정이기 때문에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채널 이브이피였습니다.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 머릿속에 끄집어내셔야 돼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절대좌표. 자, 머시닝센터에서 절대좌표 G코드 기억나세요? 머시닝센터에서 절대좌표 지 구십. 기억나요? 음, 가물가물하시죠? 상대좌표는 지 구십일. 마찬가지로 캐드에서도 똑같이 사용을 해요. 절대좌표, 상대좌표. 그러면 절대좌표는 캐드에서 어떻게 쓰냐? 그냥 X, Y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고, 상대좌표는 골뱅이, 골뱅이 X, Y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게 머시닝센터, 그 다음 캐드에서 사용하는 절대좌표와 상대좌표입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복습합시다. 복습. 자, 절대좌표. 절대좌표는 어떤 원리냐? 여러분 원점 아세요? 원점? 원점. 원점이라는 단어 들어봤죠? 많이 들어봤을 텐데 원점. 음. 원점 기호라는 것도 아실 거고, 그죠? 원점 기호. 이거는 금형에서도 많이 써요. 원점 기호. 그 다음 원점. 원점이 다른 말로 뭐예요? 원점이 다른 말로.
음, 원점이 다른 말로 뭐냐? 엑스 영, 와이 영, 제트 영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원점이에요. 그래서 엑스 영, 와이 영, 제트 영을 숫자로 표현한 건데 그걸 우리말로 다시 해석하면 그게 원점이 되는 거예요. 또는 다른 말로 이걸 뭐라고 그러냐? 시작점이라고 그러죠. 시작점. 시작점이 있어야지만 뭔가 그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 거를 여러분들 참고하셔야겠고, 그러면은 실제로 이 절대와 상대는요, 분야마다 다른데, 절대 같은 경우에는 가공 분야에서 많이 써요. 가공. 상대는 주로 어디서 쓰냐? 이거 디자인. 디자인도 설계도 디자인이죠. 상대좌표 디자인 분야에서 많이 써요. 그래서 우리는 상대좌표를 많이 씁니다. 참고로. 상대좌표를. 근데 처음에 연습할 때는 절대좌표도 연습을 해요. 그래서 우선 절대좌표로 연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이어서 상대좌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절대좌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 그 방향을 아셔야겠죠. 방향. 자, 제가 아까 오른손 좌표계 그려드렸는데 지웠나요? 아, 지웠구나. 자, 오른손 좌표계. 우선 X축, Y축, Z축 총 세 개 축이 있다고 했고, X축은 X 플러스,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두 가지 버전이 있죠. 마찬가지로 Y축도 Y 플러스, Y 마이너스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Z도 마찬가지로 Z 플러스, Z 마이너스가 있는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 X 플러스가 어느 방향이냐, 이거 어느 방향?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앞이냐, 뒤냐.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죠? 그럼 X 플러스는 어느 쪽이에요? 음, 오른쪽. 그 다음에 X 마이너스는 왼쪽. 이건 여러분 다 아는 내용이에요. 어, 이게 말로 입에서 안 나오는 거죠. Y 플러스는 음, 위쪽. 아니, 위쪽 아니야. 어, 아니야. 전진, 후진, 그러니까 앞으로. Y축은 뒤로. 그 다음에 Z축이 이게 이제 위쪽으로. 위. 그 아니야. 상으로 합시다. 아, 말 바꾸면 안 된다. 위쪽으로 합시다. 위쪽으로. 그 다음에 얘는 아래쪽으로. 어. 자, 요거 기억하세요. 자, 캐드를 잘 하시려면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 딴 거 필요 없어요. 뭐 머시테서도 마찬가지고 캠도 마찬가지, 다 마찬가지인데 이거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뭐 도면 그리는 거 우스워요. 이 방향만 잘 기억해 주시고, 이게 헷갈리시면 손가락 이거 기억하시고, 오른손 좌표계 이 방향으로 방향이 가는 거죠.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른손 좌표계. 자, 그러면은 자, 이제 보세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제가 아까 캐드에서 입력하는 방법 알려드렸죠? 절대좌표 이렇게 입력한다고 해서 이렇게 엑스와이, 엑스와이로 이렇게. 어. 자, 그러면은 캐드에서는 X, Y를 입력한다고 했어요. 그죠? X가 뭐를 뜻하냐? 좌우 방향을 뜻하는 거고, 좌우. 그 다음에 Y는 음, 앞뒤, 전진, 후진. 전진, 그 다음에 후진을 말하는 거겠죠. 전후라고 할게요. 전후? 얘는 전후. 전후. 그런 식으로 이제 제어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거를 잘 기억해 두시고, 그럼 요거를 그대로 녹아다 이제 캐드에 집어넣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자, 라인 명령 집어넣으세요. L 엔터. 자, 이에스씨 두 번 누르시고, 자, 이에스씨 두 번. 자, 습관을 들이세요. 이에스씨 두 번 눌러주시고, 그 다음 L 엔터 하시고, 그 다음 마우스로 아무데나 클릭하세요. 아무데나 임의의 점 클릭. 이에스씨 두 번 눌러주시고 L 엔터 하시고 마우스 임의의 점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저, 저도 똑같이 할게요. 자, 클릭을 했죠. 자, 보세요. 여기서부터 중요한 거라고 했어요. 내가 어느 쪽으로 갈 거냐, 거기에 따라서 좌표값이 달라지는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가 시작점이에요. 내가 일로 갈 거예요. 이거 방향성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이죠. 그러면은 내가 좌표를 입력할 때 x, y를 입력할 건데 x 값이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오른쪽으로 백 밀리미터만큼 가고 싶다. 그러면 여기 백을 넣어주시면 돼. 백, 그리고 y축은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y쪽. y쪽 안 움직이죠. 그래서 얘는 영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 개념이거든요. 어, 그런 개념입니다. 근데 지금 하시면 안 돼. 지금 하면 안 되고, 우선 첫 번째는 영, 영을 집어넣으세요. 영, 영. 영, 영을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다시 이에스씨 누르시고, 이에스씨. 자, 이에스씨 눌러주시고 다시 L 엔터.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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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점 찍지 마세요. 자, 점 찍는 분 있어요. 가끔 점 찍는 분. 자, 올챙이 머리를 찍으셔야지 여기 점을 찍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꼭 확인 꼭 해주시고. 됐나요?
일,
음. 자, 여기 보세요. 이제 화면 보시면은
일, 영, 영.
어, 예, 영, 영.
영.
자, 마우스 휠 버튼 있죠? 마우스 휠 버튼을 돌려보실래요? 살살살 돌려보시면 앞뒤로 돌려보세요. 그러면 이게 방향이 좀 제어가 될 거예요. 줌 기능이 돼가지고. 그리고 마우스 휠을 누른 상태에서 움직여보세요. 그러면 이게 화면 이동이 돼요. 화면 이동. 자, 마우스 휠 버튼을 누른 상태는 화면 이동. 그리고 얘를 앞뒤로 굴리면 확대 축소가 돼요. 확대 축소. 자, 이렇게 이제, 보, 이제 방향이 어느 정도 잡히시죠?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제어를 좀 해주세요.
그러면 현재 여기 X, Y가 만나는 요 점 있죠. 요 점이 원점이에요. 즉 영, 영이라는 뜻이죠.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갑니다. 다시. 자, 이거 똑같은 내용이에요. 백, 영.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백을 넣어주시면 되고, 백, 그죠? 그 다음에 Y 쪽은 안 움직인다고 해서 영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백, 영 라고 입력을 해보세요. 엔터 치시면 선이 하나 그려질 거예요. 자, 선 하나 그려졌죠? 자, 화면 조절해 주시고, 자, 마우스 휠을 돌려보세요. 확대 축소. 그리고 화면 이동시켜 주시고, 이렇게 조절합니다. 자, 어렵지 않으시죠? 어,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여기에서 이제 위로 올라갈 거예요. 위로. 위로 백 밀리미터만큼 올라갈 거예요. 백. 그러면 마찬가지로 X는 백 유지대가 있죠. X는 백. X는 백 유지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백, 백을 넣어주시면 돼요. 백, 백. X값은 현재 어, 백 위치에 있기 때문에 백을 우선 넣어주셔야겠고요. 그 다음에 백을 또 추가로 넣어주세요. 백, 백. 그러면 얘가 이제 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영, 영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백, 그 다음 위로 백, 그래서 백, 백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얘가 왼쪽으로 보낼 거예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보내게 되면 여기가 현재 시작점 위치, 즉 영이기 때문에 영으로 다 되돌아가는 거죠.
예.
그래서 영, 백이 되는 거예요. 영, 백을 넣어주시고 영, 백 엔터. 그럼 되돌아갔죠?
예.
그 다음 마지막 제자리. 제자리 좌표가 나와 있죠? 영, 영. 영, 영 엔터 치시면 됩니다. 영, 영. 그 다음에 이에스씨. 그러면 간단하게 사각형을 그릴 수가 있어요. 요게 기본 CAD 입력 방식이에요. 기본 CAD 입력 방식. 그래서 절대좌표라는 거는 원점을 고정으로 해서 이 모든 좌표값을 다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야지 내가 원하는 위치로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값을 집어넣는다. 마이너스 값을 집어넣으면 원점을 기준으로 반대로 가버려요. 그래서 왼쪽, 그다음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럼 마이너스 한번 가볼까요? 마이너스? 한 번만 더 해봅시다. 마이너스로. 자, 다 됐어요. 이에스씨 두 번 누르시고, 이에스씨 두 번. 그 다음 L 엔터. 이에스씨 두 번 눌러주시고, L 엔터 하시고, 영, 영 엔터. 자, 여기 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왼쪽으로 갈 거예요. 이렇게 왼쪽. 왼쪽으로 갑니다. 그죠? 왼쪽은 마이너스라고 했어요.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백 넣어주시고, 그 다음 첫 번째 위치는 영이기 때문에 영. 그러니까 두 번째 Y 값은 영이죠. 영 넣어주시고, 엔터. 그러면 얘가 왼쪽으로 이렇게 가요. 왼쪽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이너스 백, 영.
자, 여기 주먹! 주먹! 어, 교수님, 아, 저 잘 못 따라가겠어요. 교수님, 어, 하다가 실수했어요. 해가지고 가끔 이제 요렇게, 요렇게 그리시는 분도 있어요. 가끔 보시게 되면 요렇게 삐뚤게 그리신 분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럴 때 당황하지 마시고요. 그냥 지우세요. 과감하게 지워주시고 처음부터 다시 하시면 돼요. 그 좌표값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이에스씨 누르시고 L 엔터 영 콤마 영 엔터, 그 다음에 마이너스 백 콤마 영 엔터, 이런 식으로 해서 입력을 하시면 돼요. 지금은 하다가 틀리면 처음부터 다시 하셔야 돼요. 왜냐? 우리가 아직 옵션 기능을 많이 안 쓰기 때문에 못 찾아가요, 위치를. 그래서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세요. 여기서 일로 갈 때 마이너스 백에 영으로 갔어요. 그러면 얘를 다시 밑으로 내릴 거예요, 그죠? 밑으로 내릴 거면은 마이너스 백에 마이너스 백이 되겠죠. 마이너스 백, 마이너스 백 놓으시면 돼요. 마이너스 백, 마이너스 백. 자, 두 번째 갑니다. 마이너스 백, 마이너스 백. 밑으로 내려가죠? 어, 내려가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그죠? 오른쪽 갈 때는 영, 영, 마이너스 백. 자, 오른쪽 갈 때는 플러스 백이 아닙니다. 그냥 영이 되는 거예요. 영, 마이너스 백. 음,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영, 영. 이렇게 해서 끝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런 절대좌표, 여러분들이 이제 머시닝센터 같은 걸 안 배웠으면은 이거 잘 헷갈릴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절대좌표라는 개념 확실히 알 거예요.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거리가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거리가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그런 개념이죠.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됩니다. 요게 절대좌표. 절대좌표 여기까지 배우고 끝낼 거예요. 어, 앞으로 우리 상대좌표 위주로 갑니다. 상대좌표 위주로 다시 진행을 좀 하겠, 할게요. 이렇게 끝나셨으면은 깔끔하게 지워주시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합니다. 선생님 저 골뱅이 입력하는 거 몰라요 라고 이제 얘기하신 분도 있으니까, 자, 골뱅이는 여러분들 shift 키 누른 상태 숫자 이 번 누르세요. 그럼 이렇게 입력이 돼요. 이게 골뱅이죠? 음, 골뱅이 입력하는 거 기억해 두시고 이 골뱅이를 무조건 입력해야 해야 돼요. shift 키 누르고 이 번입니다. 골뱅이. 자, 됐죠? 자, 그럼 한번 해봅시다. 다시 이에스씨 두 번 누르시고 이에스씨 두 번, 그다음 L 엔터. 자, 상대 좌표는요, 아무데나 찍으셔도 상관없어요. 아무데나 찍으세요. 점을. 임의의 점 클릭. 임의의 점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 가는 거리만 넣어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오른쪽으로 가겠다. 그러면 골뱅이. 골뱅이 백, 콤마 영. 이렇게 하면 이제 간단하게 선이 하나 그려진 거예요.
골뱅이 백 콤마 영.
골뱅이 백 콤마 한 다음에
고, 콤마 영.
그 다음에 그냥 영이요.
엔터 치세요. 어, 콤마 영.
어, 그건 골뱅이 안 들어가겠네.
어, 골뱅이 자꾸 집어넣는 거 아니에요? 여기 보세요. 자, 골뱅이 집어넣고요. 백 콤마 영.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백 콤마 영.
음, 그렇구나.
그래서 x, y 개념이죠. x, y. 잊어먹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올라갈 거예요. 위로. 위로 올라갈 때는 얘는 이제 그 가는, 그 실제 가는 그 거리값만 무조건 넣어주는 거예요. 그 전에 거리값 넣어주는 걸 이제 무시하시고. 그 뭔 말이냐? 여기 보세요. 자, 내가 이제 이렇게 위로 올릴 거잖아요. 그죠? 위로 올릴 때는 얘는 Y축만 현재 움직이는 거, Y축. 그러므로 골뱅이, 자, 골뱅이 영, 백이 돼요. 골뱅이 영, 백. 그래서 상대좌표는 특징이 요게 달라요. 내가 실제 가는 거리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골뱅이 영, 백. 엔터 한번 치세요. 그러면 또 잘 그려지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다시 이제 왼쪽으로 갈 거예요. 왼쪽. 왼쪽으로 갈 때는 얘도 마찬가지 실제 가는 거리만 넣어주기 때문에 얘도 또 달라져요. 좌표가. 어떻게 잡혀져? 골뱅이 마이너스 백, 영이 됩니다. 골뱅이 마이너스 백, 영. 그러니까 여기에서 실제로 이제 왼쪽으로 가는 거리, 그 거리 값만큼만 넣어주는 거거든요. 골뱅이 넣어주고 마이너스 백, 영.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밑으로 내려가야겠죠? 얘도 마찬가지요. 골뱅이 하시고 영, 마이너스 백. 그러면 깔끔하게 완성이 됩니다. 마지막은 골뱅이 영, 마이너스 백. 그 다음 이에스씨 눌러주시고 끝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도면을 보세요. 도면 분석이라는 걸 이제 진행을 좀 해야 돼. 도면 분석. 사실 도면 분석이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현장 가시게 되면은 어떤 뭐 제품을 완성시킬 때 꼭 도면하고 비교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 아쉽게도 이 설계 쪽에 있는 분들과 이 실제로 이 생산 쪽에 계신 분들 대화가 잘 안 돼요. 어, 대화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설계 쪽에 계신 분들은 주로 단어가 이 책에 있는 단어를 많이 써요. 책에 있는 단어. 왜냐면 그 사람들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인생, 인생 자체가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가공 쪽으로 이제 생산 쪽으로 넘어가시는데 생산 쪽에서는 이 비속어라고 하잖아요. 아니면 뭐 전문, 전문 언어라고 하는 전문 언어. 그런 걸 이제 많이 써요. 그래서 그런 단어를 쓰면서 이제 그 생산을 좀 하기 때문에 이 설계와 생산하시는 분이 서로 만나면은 뭔가 이상한 그런 긴장감이 생겨요. 어, 미묘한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겪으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그걸 최대한 완화시켜야 돼요. 완화시키려면 어떻게 되냐? 설계하시는 분들이 쓰는 용어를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괴리감이 없어져요. 그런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도면 분석을 좀 할 건데, 도면 분석은 이제 설계 스타일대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주로 이제 그 기계도상에서 쓰는 언어를 가지고 많이 씁니다. 그러면 도면 분석은 첫 번째 이제 뭘 해야 되냐? 형상과 치수를 구분시킬 수 있어야 돼요.
내가 현재 보고 있는 이 선들이 제품 형상인지 아니면 그 제품 형상을 표현하기 위한 치수인지 그런 걸 우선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다행히 가공을 배웠어요. 가공을 배웠기 때문에 가공 도면을 좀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나마 좀 이해가 좀 빠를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처음 접했을 때는 그걸 잘 몰라요. 그러면 형상과 치수를 구분할 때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뭐냐? 선의 굵기를 우선 봅니다. 선의 굵기. 이 선의 굵기가 중요해요. 왜냐? 기계제도상에서는요, 선의 굵기를 달리합니다. 그래서 제품 형상은 얼마, 그 다음에 선의 그, 그 제품 형상을 표현한 그 치수선은 얼마, 그런 식으로 구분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는 이제 외형선하고 치수선이라 표현을 하는데, 치수선, 외형선. 그래서 외형선 같은 경우에 선의 굵기를 얼마 정도 주냐면 영 점 삼오에서 영 점 오 정도를 줘요. 굵기를. 선의 굵기를 이 정도 표현합니다. 기본적으로. 그리고 치수선 같은 경우에는 얘보다 훨씬 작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일, 그 다음에 영 점 일팔 뭐 이 정도 선에서 맞춰주거든. 이 정도 안에서 정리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도면 분석할 때 우선 이게 제품이냐 아니면 제품을 표현하기 위한 치수 또 치수 보조선이냐, 그거는 이제 선의 굵기로 구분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나간 프린터물을 보시게 되면 선의 굵기가 좀 달라 보이나요? 제가 뭐 다르게 최대한 해봤는데, 또 내가 실제로 가공하고자 또는 내가 그리고자 하는 그 선의 굵기와 그 다음에 그 선의 굵기의 치수를 표현하는 그 선의 굵기가 달라야 돼요. 다른 것 같으세요?
예.
어, 다른 것 같으세요? 다른 게 좀 보이시죠? 이게 우선 첫 번째예요. 그래서 도면을 분석하실 때는 우선 선의 굵기를, 선의 굵기를 가지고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게 파악이 안 되면은 이게 제품 형상인지 아니면 제품 형상을 표현하기 위한 치수인지 구분이 안 가요. 그런 거를 우선 신경 쓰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원점 마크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현장 가시게 되면 이제 원점 마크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 아마 성형 쪽도 원점 마크는 아셔야 될 거예요. 왜냐면 가끔 이제 설계팀하고 싸우다 보면은 도면을 잘 보셔야 되거든요. 그때 원점 기호가 붙어 있는 게 많아요. 근데 뭐 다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복습을 하자면, 지금 제가 그 도면상에는 하나의 점으로 표시해서 점으로 점으로 표시했지만 실제 도면상에서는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게 원점 마크거든요. 아마 여러분들 CAM 시간에 분명히 봤을 거예요. 이 기호. 보셨죠 이거? 어. 이게 엑스 영, 와이 영, 제트 영을 뜻하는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우리가 원점이라고 부르고 도면상에는 한글 안 집어넣어요. 그래서 그냥 원점 기호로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기준이라는 뜻이에요. 기준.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뭐든지 다 시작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도형을 그려라. 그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원점에다가 지금 뭐가 더 들어갔어요? X값과 Y값이 들어갔어요.
확인되셨나요? 그래서 첫 번째 건 엑스 영, 와이 영이고 두 번째는 엑스 백, 와이 백 들어갔죠. 어. 이런 게 이제 뭔 말이냐? 시작점을요. 시작점을, 그러니까 원점이죠. 원점을 절대좌표를 요 위치 갖다 놓으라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죠? 먼저 적어놓으세요. 절대좌표 엑스 영, 와이 영, 엑스 백, 와이 백, 엑스 이백, 와이 이백은 절대좌표 값이에요. 절대좌표. 절대좌표라는 값을 적용해가지고 거기다 갖다 놓으라는 뜻이에요. 거기 기준으로 해서 도면을 그려라. 이게 CAM 설계 방식이에요.